주말마다 청소기 돌리고 물걸레 빨고 말리느라 시간 버리지 마세요. 백칠십구만 원짜리 드리미 L ten S Ultra Gen two 이천이십오 년 로봇 청소기가 현재 무려 백십만 원 할인 중이에요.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만 파스칼 흡입력으로 반려동물 털이랑 카펫 먼지까지 싹 달아드리고 물걸레는 자동으로 세척하고 열풍으로 건조까지 알아서 해주는 완전 자동화 로봇 청소기인데 지금 육십일 퍼센트 할인이라는 역대급 가격이네요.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백칠십구만 원, 즉시 할인 백십만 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육십팔만 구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백칠십구만 원짜리를 육십팔만 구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거의 백십만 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게다가 십이 개월 카드 할부까지 적용하시면 한 달에 단돈 오만 칠천 원에 최장 칠십오 일 동안 손 하나 안 대고 집안이 알아서 깨끗해지는 진짜 무간섭 청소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청소 돌리고 물걸레 빨고 말리는 그 시간에 이제 소파에 앉아서 넷플릭스나 여유롭게 보세요. 어디서 사냐고요? 지금 밑에 표시되는 제품 아이콘을 누르시면 됩니다. 눈치 빠른 분들은 벌써 클릭해서